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하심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나그네 길이요, 우리의 인생의 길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일상 가운데에 우리가 참으로 나 혼자 있다면 얼마나 외롭고 그야말로 힘든 삶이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인생길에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신다 말씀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 바로 창세기 28장 우리가 잘 아는 야곱의 그 광야의 인생길에서 만난 하나님을 통하여서 다시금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인생길에도 야곱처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야곱은요, 광야의 돌베개를 베는 처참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그것도 아무도 없는 그 광야 가운데서 홀로 외로운 밤을 지새는데 세상에 베고 잘 베개도 없어가지고 돌로 돌베개를 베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10절에 보면은 본문은 그렇게 말하지요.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그의 고향에서 왜 하란 땅, 다시 말하면 밧단 아람이라고 하는 이방 땅으로 가야만 했느냐? 그 밧단 아람은 곧 이제 지금 그의 어머니 바로 사라의 고향인 것입니다. 그가 리브가의 고향이죠. 리브가의 고향인 하란으로 가게 되는 것은 이제 형 에서를 피해서 그가 도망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27장에서 정말로 드라마틱한 파란만장한 스토리가 펼쳐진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지금 이 시간 다 그 이야기를 다룰 수는 없지만 이제 야곱이 그만 장자의 명분을 얻기 위해서 형 에서를 속여버리고 그리고 아버지 이삭에게, 이삭 맞죠? <laughs> 이삭에게 이제 축복권을 받습니다. 장자권을 받는데 나중에 야곱은 그 사실을 깨닫게 되어지고 이제 야곱을 죽여버리겠다고 뒤쫓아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 사실을 사전에 안 리브가는 자신의 오라버니인 라반이 있는 바로 하란 땅으로 자기의 아들 야곱을 피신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으로 하여금 식소를 붙일 수 있겠어요? 또는 재산을 붙여줄 수 있겠어요? 그야말로 밤중에 혈혈단신 피신하기 바빴던 것입니다. 야곱의 인생은 무엇입니까? 그는 태어날 때부터 쌍둥이였습니다. 그리고 이 쌍둥이에서 이제 형 에서가 먼저 나오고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온 야곱이었던 것입니다. 이미 어머니 리브가의 뱃속에서부터 서로 첫째가 되기 위해서 다투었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하는데, 여러분, 에서가 장자로 태어난 것은 자연적인 생물학적인 현상일 뿐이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태중에서부터 야곱을 장자로 세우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이미 작정하신 것을 사람이 변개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물론 겉으로는요, 에서가 첫째요 야곱이 둘째이기 때문에 야곱은 장자권을 가질 수가 없었어요. 장남에게만 장자권을 부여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에서가 자기는 뭐 장자권이 없어도 먹고 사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에서는 사냥을 잘했습니다. 그리고 뭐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는 거예요. 승승장구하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이 필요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 지금 뭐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 세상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가진 돈이 철철 넘치고 모든 시간이 많고 여유가 있고, 그러니 이 땅이 천국 같으니 예수 믿을 이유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에서와 같은 인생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만세전에 부르시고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아멘하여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마치 에서는 알지도 못하지만 야곱은 그는 태중에서부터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장자권을 사모하게 되었고, 그리고 아버지 이삭을 속이면서까지도 이 장자권을 받기 위해서 노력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이 땅 가운데서 잠시 잠깐 사는 인생, 백세 세상이라고 하지만 이 땅 가운데서는 영원토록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난 주간에 우리의 형제였던 고 현수로 집사님 갑작스럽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별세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지난주만 하여도 살아계셨는데 갑자기 주중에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에서는 장례를 치르면서 참으로 우리가 그 죽음 앞에서 어느 누구도 피할 길이 없음을 우리는 다시금 깨닫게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이처럼 죽음이라는 것이 누구에게도 예외가 없이 닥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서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거부해버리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야곱처럼 비록 억울한 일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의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11절에 보면은요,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남들이 볼 때 얼마나 청승맞습니까? 얼마나 불쌍합니까? 우리의 인생이 세상 사람들이, 가진 자들이 볼 때는 그렇게 손깍지라고 혀를 끌끌 찰 채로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야곱의 인생에는 비록 외롭고 힘들고 아무도 자기에게 친구가 되지 않는 것 같다 할지라도 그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야곱에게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는 인정받지 못할 수 있어요. 세상에는 문제가 많을 수 있어요. 질병당할 수 있어요. 고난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내게 집중하여 주시고 마치 야곱에게 꿈에 나타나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만 하면 우리는 모든 문제가 다 떠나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사야 43장 1절로 3절의 말씀이지요. 저와 여러분 1절로 3절 교독해 봅니다. 제가 먼저 1절 읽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다 함께요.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아멘. 하나님만이 야곱을 창조하시고 야곱을 지으시고 야곱과 함께해 주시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구원자이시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 것 같고 내 삶의 어떠한 문제로 말미암아 헤쳐나올 길이 없는 고난과 깊은 좌절의 수렁텅이에 빠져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내 인생길에 찾아오셔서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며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의 말씀에 힘을 얻으시며 오늘도 주님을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이와 같이 인생의 연약한 가운데 있는 광야의 돌베개를 베야만 했던 야곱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의 사닥다리를 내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광야에 쓰러져 참으로 잠도 오지 않고 괴로워하며 날밤을 새우고 있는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우리 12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아멘.
얼마나 놀라운 꿈인지 몰라요. 여러분, 사닥다리가 무엇입니까? 낮은 곳에서 높은 곳을 갈 때에 연결하는 브릿지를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 야곱이가 꿈꾸고 있는 이 사닥다리는 세상의 땅에서 하늘에까지 다 달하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누구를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건강을 의지하는 것 같지만 그것들은 다 한번 왔다가 무너지는 것이요, 사라지는 것이요, 유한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참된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께 연결되어지면, 은혜의 사닥다리가 연결되어지면 우리에게 가람이 없고 부족함이 없고 차고 넘치는 풍성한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이처럼 세상에 어느 누구도 자기에게 힘으로 권력으로 도움을 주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은혜의 사닥다리를 내려주시고, 심지어 그 사닥다리를 자세히 보니 천사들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전달해주는 자들이 이제 야곱에게 가까이 다가오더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시 보니 하나님께서 직접 그 높은 곳에 계셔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도 이 은혜의 사닥다리가 무엇입니까? 무엇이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어느 누구도 내게 도움되지 못하고 힘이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들, 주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하여 주신 구원의 사닥다리요 은혜의 사닥다리가 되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은 분명히 말하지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능력이 되시는 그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말씀하였지요. 요한복음 14장 6절 다 같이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지난 시간 현수로 이 사람의 장례 가운데에서 한 가지 위로받는 사실은 바로 다름 아닌, 비록 인생은 연약하여서 죽음을 맞이하였지만 이 시간 우리 귀한 집사님은 예수 믿어 살아생전에 예수 믿어 구원함을 받고 이 시간 하나님의 품에 안겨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것을 통해서 위로함 받으시라 말씀을 권하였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죽고 나서 예수 믿는다 해봐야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죽은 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 없고 제사할 것 없고 그를 숭배할 것이 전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성묘를 가서 추석 때, 설 때 절대로 우상 숭배하지 마세요. 왜 거기에 절하고 거기에 기도하고 거기에 모시고 섬기고 있어요? 아무짝에 쓸모없어요. 무슨 조상신이 있어요? 무슨 우상신이 있어요? 하나님 외에 신은 하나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 나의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내가 살아있을 때에 믿어야 구원함을 받게 되어진 거예요. 죽고 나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내가 영적으로 죽어있지 않는가 돌아보시고 늘 깨어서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시라, 나의 주님이시라, 내 생명의 근원 되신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야곱의 인생이 바로 그와 같았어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고 어느 누구도 힘이 되지 않아 외삼촌 라반의 집을 가고 있는데 베델이죠. 그 광야에서 그가 돌베개를 베고 너무나 고나여서 피곤하여 쓰러져 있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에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사닥다리를 내려주시고 은혜의 사닥다리로, 구원의 사닥다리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며 하늘 소망 가운데에 믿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 보여주시며 특별히 야곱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약속을 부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지요. 사실 야곱에게는요, 그의 아버지 이삭을 볼 때마다, 그리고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볼 때마다 참 깜짝깜짝 놀랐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어지고 아버지 이삭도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야곱이 태어날 때부터 어려서부터 부모님의 신앙을 통해 할아버지 할머니의 신앙을 통해서 그의 믿음이 새록새록 새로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뭐라고 야곱에게 약속하십니까? 우리 13절 14절 말씀 다 같이요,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야곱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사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6장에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눈을 들어보라라는 거예요. 그의 조카 롯이 좋은 소돔과 고모라 땅, 소알 땅을 바라보면서 저 땅을 내가 차지하겠습니다 할 때에 아브라함은 조카에게 준 땅을 바라보면서 이제 눈을 들어서 동서남을 바라보는데 다 광야밖에 없는 거예요.
다 척박한 땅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합니다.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너의 눈이 가는 곳까지 내가 다 네게 이 땅을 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에게 생명의 약속을, 말씀의 약속을, 은혜의 약속을 주시면서 그 말씀을 붙든 아브라함은요, 나이 100세가 되도록 아들 이삭을 사모하고 기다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삭을 선물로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자의 나이가 100살입니다. 여자의 나이가 90살입니다. 전혀 생리적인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인간의 능력은 완전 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그 가정에 어린 아이를 선물로 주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따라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정말로 능치 못함이 없으심을 믿는다면 지금 야곱에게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장자권을 받기 위해서 형을 속이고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받았어요. 잘못한 것 하나 없어요. 하나님이 다 예비하셨고 하나님이 일하셨고 어머니의 지도를 따라서 아버지 이삭의 약속을, 축복권을 받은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인간적으로 보니 형 에서를 속인 게 생각나는 거예요. 그리고 형 에서는요, 순간 눈이 뒤집어지는 것입니다. 아니, 저놈이 뭐 가진 거 하나 없는 놈이 내 장자권을 뺏어 너는 이제 죽었어. 그러면서 아들 동생 야곱을 뒤쫓아오겠다는 거예요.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야곱은 이제 아이고 살려 하면서 도망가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다 보면 때로는 고난의 앞으로, 문제 앞으로, 질병의 앞으로 나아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비록 그렇게 우리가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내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내 모든 삶의 환경을 바꿔주시며 모든 실패에서 성공으로, 어려움에서 기쁨으로, 감사가 넘치도록 이 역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노라면서도 내 눈으로 보는 축복, 내 눈으로 보는 형통, 내 눈으로 보는 성공이 있어야 하나님을 믿겠다. 여러분, 그것은 불신앙이지요. 하나님은 보지 않는 가운데 믿는 것입니다. 말씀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바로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15절의 말씀 다 같이요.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내게 다가오셔서 내게 약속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며 그 말씀을, 그 약속을, 그 축복을 이루기까지 우리를 전혀 떠나지 아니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어때요? 내게 좀 얻어먹을 것이 있어야 내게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내게 전혀 도움받을 것이 없으면 내가 너를 어떻게 하냐? 떠나버리는 거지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유불리에 따라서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사람 관계를 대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인간관계를 맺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더라는 거예요. 내게 소망이 없어 보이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 보이고 질병으로 고난 가운데 있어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만세전에 택하시고 부르셔서 나로 하여금 축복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 약속의 말씀을, 내 이 축복의 말씀을 믿으며 믿음으로 나아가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 안에 기쁨이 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치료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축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2024년도 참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요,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요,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을 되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상고하고 그 말씀을 부여잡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왜요? 우리 주님 마지막 마태복음 28장에서 이제 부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약속하셨어요. 우리 20절 같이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주님 부활 승천하시면서 그 500의 문도가 모인 그 하나님께서 감람산에서 올라가실 때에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볼지어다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시더라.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고요. 이제 성령을 사모하는 자들마다 말씀을 읽는 중에, 기도하는 중에, 말씀을 의지하는 중에 성령이 내 안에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우리 주님께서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시며 우리가 평생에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명자들이 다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에 비록 광야의 길을 걸어가며 때로는 밤에 홀로 외로이 야곱처럼 돌베개를 베고 어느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않을 것 같은 외로움과 고난과 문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이 내게 찾아오셔서 내게 말씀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축복의 말씀으로 힘주심을 믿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